마크 서버에서 역대급 알박기를 당해버렸다. 국가전쟁 서버에서 있던 일임. 이 서버는 실제 세계 지도를 마크맵에 그대로 옮겨놓은 지구맵 서버였음. 일단 국가전쟁 서버니까 돈을 모아서 국가를 세우는 게 1차 목표였고 마침 유럽 대륙에서 스폰된 나는 프랑스 땅에 내 국가를 세워버렸음. 아무래도 프랑스가 현실에서 인기가 많은 나라라 그런지 내가 세운 국가에 시민으로 들어오려는 사람들이 은근 많이 생김. 시민들을 하나둘씩 받으면서 국가를 키워나간 나는 서버 랭킹 3위 안에 드는 국가의 수장이 되었지만 여기서 만족할 수 없었던 나는 랭킹 1위를 찍고 싶었음. 그러던 어느 날 어떤 유저가 서버 채팅방에 엔더 포탈을 발견했다면서 좌표를 뿌려버림. 현실 고증한답시고 말 타고 다니던 이 서버에서 겉날개를 하나라도 얻으면 바로 인생역전 각이었기 때문에 서버에 있는 거의 모든 사람이 그 좌표로 뛰어갔고 나도 마찬가지였음. 근데 하필 엔더 포탈이 남극 땅에 있어서 한참을 달려 겨우 도착했는데 뭔가 이상함. 분명 포탈은 열려있는데 사람들이 주변에서 구경만 하고 있고 들어갈 생각을 안 하는 거임. 왜 안 들어가고 있지 하면서 포탈에 진입하려는 순간 알림이 하나 뜸.
다른 유저의 국가의 허가 없이 진입할 수 없습니다.
알고 보니 남극 땅에서 스폰된 뉴비 유저가 우연히 엔더 포탈을 발견했는데 엔더 포탈이 있는 청크에 절묘하게 국가를 세워버리는 바람에 아무도 진입할 수 없게 되어버린 거임. 즉 엔더 포탈이 있는 구역 단 한 청크를 구매한 이 유저는 엔더월드 전체를 본인 소유로 만들어버린 것이었다. 이런 게 진짜 딸깍 아니냐?